안녕하세요. 이슈케이입니다. 이강인이 자신을 믿어주지 않았던 친정팀과 파울루 벤투 감독에게 마치 한풀이라도 하듯 화끈한 한 방을 작렬했습니다. 이강인이 리그 2호 골을 터뜨린 마요르카는 발렌시아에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10월 23일 오전 스페인 발렌시아에서 열린 2022-23 시즌 프리메라리가 11라운드의 경기에서 마요르카는 발렌시아에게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상대인 발렌시아는 이강인이 지난해까지 활약했던 친정팀이었기에 이날 양팀의 대결은 이강인 더비로 주목받았고, 공교롭게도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역전 결승골을 성공시켜 팀 승리를 이끌며 친정팀에 제대로 비수를 꽂았습니다. 양팀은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친 뒤 후반 7분 사무엘 리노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에딘손 카바니가 키커로 나서서 성공시키며 발렌시아가 먼저 앞서 나갔습니다. 반격에 나선 마요르카는 후반 21분 은디아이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무리키가 마무리하며 똑같이 응수했습니다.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던 후반 38분 이강인이 해결사로 나섰고 페널티 지역 왼쪽을 침투한 이강인은 상대 수비를 제치고 왼발 대각선 슈팅으로 발렌시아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좋지 않았던 첫 트래핑과 불리한 각도에서도 침착한 볼 컨트롤과 간결한 페인팅으로 수비를 뒤흔들며 끝내 슈팅까지 이어간 이강인의 축구 센스가 돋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마요르카는 남은 시간 이강인의 결승골을 잘 지켜내 짜릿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마요르카는 시즌 3승의 성적으로 리그 12위로 올라섰고 이강인은 프리메라리가 사무국이 선정하는 경기 최우수 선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멋진 골로 경기를 이기게 된 마요르카 팬들은 이강인 선수에 대해 뭐라고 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인아, 어디를 가든지 응원합니다. 존중받고 인정받는 곳으로 가자. 자유롭게 날자. 이강인님 최고 화이팅! 워우, 드리블도 훌륭하고 골도 훌륭합니다. 그의 패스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는 월드 클래스가 될 가능성이 있고 경기는 데이비드 실버와 지단을 생각나게 합니다. 특별한 재능을 가진 희귀 유형. 발렌시아는 마침내 다이아몬드를 찾았습니다. 미래의 메시, 왼발을 사용하고 아름다운 기술을 사용. 그는 이미 world class passer로 최고의 공격형 미드필더입니다. 수고했어. 그는 훌륭한 재능이야. 이강인은 나이에 비해 점유율, 볼 유지력이 인상적인 순간을 많이 보여줬다. 그의 매우 깔끔한 터치는 만족스럽습니다. 부드럽고 선명합니다. 그가 계속해서 개선하고 경험을 쌓는다면 그의 개선된 평정심과 결정력은 마요르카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2022년에 만 21세입니다. 월드컵에서 그를 볼 수 없다는 것이 너무 슬프다. 한국 대표팀의 벤투 감독은 그를 국가대표로 뽑지 않을 것이다.
강인이의 골 완벽한 드리블, 스킬 슈팅. 강인은 이번 시즌 지금까지 훌륭했다. 아마도 마요르카 최고의 선수, 이강인, 대한민국의 희망. 그가 유럽인이었다면 언론은 그를 상단에 다뤘을 것이다. 과소평가된 볼러, 라리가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선수 이강인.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다. 강인의 방출은 발렌시아의 가장 큰 실수다. 그들은 그것을 후회할 것입니다. 너무 과소평가된 선수입니다. 마요르카와 발렌시아의 이강인 더비는 teammate로 일본인 쿠보 선수가 있기에 일본에서도 주목되는 경기였습니다. 경기에서 역전골이자 결승골을 넣은 이강인 선수에 대하여 여러 코멘트가 달리고 있습니다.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군 드리블의 박력과 깨끗함이 대단하다. 슛도 좋고 패스의 정밀도도 높다. 빨리 쿠보군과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고 싶다. 적을 끌어 아군에게 공간을 공급하고 거기에 확실히 패스를 넣을 수 있다. 양다리 좋고 슛도 상당히 가능성이 느껴지는 것이 많고 최근에는 마요르카 와서 수버릇에 나쁜 것도 개선하고 있다. 쿠보와 아시아의 두 개의 별로서 마요르카를 견인하면 좋겠다. 공을 멀리 빠르게 패스도 잘하고 아주 좋은 선수처럼 보인다. 출장 기회에 축복을 받지 못한 것 같지만 더 보고 싶다. 굉장한 패스를 하지 마라. 솔직하게 일류라고. 트랩도 좋고 패스의 판단도 빠르고 부드러운 슛의 무서움도 있어 대단한 것이 나왔다. 신체 능력, 드리블, 수비, 이외는 이강인이 최고다. 특히 훌륭한 킥 정밀도는 키커로서 팀에게 중요한 선수가 된다. 반전 드리블, 돌파력도 있어서 좋다. 헤매지 않고 추진력이 있다. 일본 대표가 되었으면 좋겠다. 적어도 공 가지고 있을 때 더 이상 마요르카에 있는 레벨의 선수가 아니다. 작년에 비해 피지컬이 향상되어 신체의 축이 안정되고 원래부터 있던 발의 기술이 더욱 활용되고 있다. 굉장한 선수가 될 것 같다.
드리블의 자세를 좋아한다. 킥 정밀도와 슈팅력이 있는 것도 좋다. 이강인 선수의 슛으로 골, 정말 훌륭하다. 축하해. 이전 팀이었기 때문인지 골의 퍼포먼스도 겸손했다. 21세의 이강인은 포텐셜이 너무 높은 것이다. 슛 정밀도도 높고 패스 센스도 좋다. 생각하면 부드럽고 섬세한 터치도 가지고 있다. 쿠보와 비교하면 드리블이 어려운 인상은 있지만 쿠보보다 골을 더 쌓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든다. 아시아인에게는 드문 마력을 겸비한 선수구나. 앞으로가 기대된다. 일본에도 이렇게 슛 의식 있는 놈 갖고 싶어. 파워 있는 것이 크다고 생각한다.
쿠보는 파워 부족으로 바람에 흘리거나 하는 경우가 많다. 진짜로 엄청나게 능숙하다.
이강인에게 발렌시아와의 관계는 애증이라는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이강인의 첫 소속팀으로 유스 시절을 거쳐 성인 무대에서 프로 데뷔까지 함께하며 그의 축구 인생에서 결코 떼어낼 수 없는 팀입니다. 이강인은 2019년 피파 U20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의 준우승을 이끌고 골든볼까지 수상하며 세계 최고의 유망주로 주목받았지만 정작 발렌시아에서는 성인 무대에서 통산 62경기 출전해 3골 4도움에 그쳤습니다. 1군에서 몇 년간이나 출전 시간과 역할 문제로 갈등을 빚는 패턴이 반복됐고 복잡한 팀 내 정치적 갈등과 선수단 파벌 문제, 전임 감독들의 이강인에 대한 신뢰 부족, 팀 전술에 맞지 않는 이강인의 포지션과 플레이 스타일 등 여러가지 문제가 복잡하게 얽혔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발렌시아가 이강인을 활용하는 방식을 이해하기 어렵다며 여러 차례 의구심을 제기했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발렌시아에서의 미래의 회의를 느낀 이강인은 2021년 구단의 재계약 제안을 거절하고 자유계약 선수가 되어 마요르카로 둥지를 옮겼고 첫 해에는 여전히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1년여의 시간이 흐르면서 적응기를 마친 이강인은 올 시즌 당당히 마요르카의 핵심 주전으로 정착했습니다. 현재 이강인은 올 시즌 2골 3도움으로 팀의 에이스이자 간판 골잡이인 무리키과 함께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 공동 선두에 이름을 올리며 발렌시아를 떠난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마요르카로 이적한 이후 친정팀 발렌시아와의 대결에서는 세 번째 만남 만에 드디어 첫 승을 거두며 통산 전적을 1승 1무 1패로 균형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이강인은 지난 2021-22 시즌 10라운드에서 이적 후 첫 공격 포인트를 바로 발렌시아에서 기록한 바 있으며 1년 만에 결승골까지 터뜨리며 친정팀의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은 서운함이 쌓였을 친정팀에 대해서 절제된 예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은 짜릿한 결승골 직후에도 세레머니를 하지 않았고 대신 관중석을 향하여 두 손을 모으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보통 축구 선수들이 친정팀을 상대로 골을 넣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기쁜 감정 표현을 자제하고 미안하다는 의미의 동작으로 반드시 의무는 아니지만 일종의 불문율과 예의에 해당합니다. 인터뷰 역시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는데 이강인은 경기 후 기쁨과 슬픔이 동시에 느껴진다고 복잡했던 감정을 드러내며 발렌시아는 내가 성장한 곳이고 10년을 몸담았던 곳이다. 나는 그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 발렌시아에 감사하다고 말하며 끝까지 전 소속팀을 배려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은 카타르 월드컵 최종 엔트리 발표를 앞둔 시점에 축구대표팀 벤투호에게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에서의 맹활약을 앞세워 지난 9월 국내 A매치 2연전 명단에 소집되어 약 1년 7개월 만에 대표팀에 복귀했으나 정작 경기에는 1분도 출전하지 못했었는데 카타르 월드컵이 코앞에 다가온 순간 그의 활약은 분명 벤투 감독의 플랜에 영향을 줄 것이라 보여집니다. 앞으로 있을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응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